한 주간의 핫한 IT 이슈를 알기 쉽게 풀어서 설명드리는 IT 만담 수다 삼천포 토킹쇼 잇백 이제 시작합니다. 214회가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잇백의 헛소리를 담당하고 있는 무책임 프로듀서 이기상입니다. 그리고 제 곁에는 휴가 기간이지만 잇백을 위해 자녀를 내팽개치고 <laughs> 홍대 작업실로 오신 IT 전문기자 박성훈 차장 함 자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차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 휴가 기간인데 어떻게 나오셨어요?
예.
저는 오늘 차장님이 <laughs> 휴가라고 말하기 전에도 몰랐네.
예. 아, 강제로 가야 하는 휴가가 있어요.
네.
원래는 유급이었는데 무급으로 변해버린 쓸쓸한 휴가인데 안 쓰면 없어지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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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표정이 너무 씁쓸해. 우리가 비디오가 아니어서 <laughs> 이 표정을 <laughs> 담아낼 수가 없네.
예. <laughs> 아이들 다니는 유치원이 공교롭게 아마 전국의 거의 모든 유치원이 이번 주 다 쉴 겁니다, 아마.
네. 네. 제 아들은 다음 주, 그러니까 8월 첫째 주부터 일주일간. 네. 아, 그래서 저희도 대란에 지금.
그래요? 아, 진짜 짜증나요.
<laughs>
이거. 아니, 일반 회사는 직원들이 돌아가면서 휴가를 가잖아.
네. 네.
근데 왜 유치원만 이렇게 단체로 다 쉬어버리냐고.
그러니까요. 아.
외벌이 부부인 경우에 이제 엄마들이 주로 집에 있는데 엄마들 힘들어서 어떡하냐고.
네. 저도 다음 주부터는 안산에서 출퇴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저희 부모님 댁이 안산이 있으니까, 예, 집안에서 제일 어르신인, 예, 아들내미 휴가라는 <laughs> 방학 기간 동안에는 저희 안산에서 어머님이 봐주실 거고, 저는 또 안산으로 이제 출퇴근을 해야 되겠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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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방학. 응. 아니, 그래서 내가 지금 전철 타고 오면서 생각을 해봤어.
예.
왜 유치원만 개떼같이 단체로 쉴까?
굳이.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그것도 항상 7말 8초 극성수기잖아.
예. 응. 예, 예.
극성수기.
그렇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원장들이 담합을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게 좀 궁금한 게, 어차피 직장인들은 회사가 돌아가야 되니까 부서별로, 아니 부서 안에서도 이제 팀원별로 이렇게 업무가 오버랩되지 않는 걸로 해가지고 휴가 TO를 짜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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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유치원들이나 어린이집도 반이 다 쉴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응. 그 원장의 아주 이기적인 마인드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이제 선생님들이 만약에 우리처럼 뭐 교대로 일주일에 한 명씩 빠진다. 두 명일 수도 있고, 그죠?
네.
겹쳐서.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경우에 다른 선생님들이 휴가 간 반에 담임 역할을 또 해줘야 되잖아. 근데 한 명만 빠지면 괜찮은데 두 명이 빠졌다. 그러면 원장이나 부원장이 그 역할을 해야 된단 말이지.
그렇죠. 필드에 나와야지.
그러면 또 애들이 또 금방 눈치채요.
네.
실력 없는 거를.
네.
그럼 또 집에 가서 이른다고.
<laughs>
아, 오늘 뭐 원장 선생님이 뭐 우리 반 임시 담임을 했는데 뭐 이상해 뭐 하여튼 비디오만 보여줘 뭐 이럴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이게 교과부나 보건복지부의 법으로 하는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아유, 그런 법은 없을 거예요. 분명히 없을 거고 교대로 교직원들이 휴가를 갔다 오면 정작 원장은 자기가 휴가 가는 주만 빼고는 매일 민원에 시달릴 거란 말이지.
네네.
그러느니 아싸리 그냥 다 같이 쉬어 그냥 이렇게 돼버리는 것 같.
<laughs> 네, 여튼 이게 어떠한 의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네, 이거는 좀 아이들의 방학이 되면 부모님들께 힘든, 네, 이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혹시나 이 이유를 아시는 분이 있으면 후기에 올려주십시오. 소정의 선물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laughs> 네, 알겠습니다. 내 고막의 호사를 마음껏 부릴 수 있는 젠하이저 모멘텀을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잇백 댓글 이벤트가 이제 일주일 남았어요.
예.
네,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한여름에 자신의 고막에게 은하계의 아름다운 선율을 선사하고 싶은 청취자분들께서는 잇백 청취 소감이나 앞으로 이런 내용이 추가되었거나 아니면 발전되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의견들을 저희 팟빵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예. 얼마짜리였죠?
50만 원 상당이죠.
자그마치 대당 50만 원.
그러니까 개별 제품으로는 제일 몸값이 나가는 거예요.
예. 네.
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예, 게시판에 약간 무게감 있는 네, 그런 댓글들이 예, 남아지고 있죠.
예. 아, 예. 어제는 뭐, 4줄짜리 간단한 무슨 트위터 후기가 하나 올라왔던데.
아, 그래요?
자칭 진주 촌놈이라는 잇백 영원하라 뭐 이런.
네. <laughs> 아시는 분이세요?
이분은 당연히 당첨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이건 누군지 모르겠지만 진주 출신이 누군지 글쎄요.
네.
잘 모르겠네.
대하명이 그거네요. 밤비. 네.
누군지 전혀 감이 오질 않습니다.
네. 신초희님께서는 그래도 되게 무게감 있는 댓글들을 좀 많이 남겨주세요.
뭐라고.
읽어드리면 매 회차마다 업무 연관성이 생겨나네요.
예.
잇백을 들으면서 콘텐츠도 정리하고 기획안도 구성해보고 좋아요. 이번 주는 국내 택시 시장의 핫 이슈, 우버를 포함해서 콜 앱 시장 전반을 돌아보고 있네요. 해외에서의 우버의 가치와 국내에서의 포지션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네요. 특히 지입 이슈가 터지면서 더욱더. 근데 콜 앱 시장 쪽도 나름 복잡 다단해지고 재미있어요. 뭐 이번 일이 잘 되면 우버와 콜앱 그리고 실제 택시 기사님들을 모셔서 잇백 토크를 기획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예, 그나저나 두 분 휴가는 언제 가시나요?
<laughs>
<laughs> 네, 이미 박성훈 차장은 예, 휴가 중입니다. <laughs>
저는 그 댓글을 못 봤네? 언제 올라왔어요?
예, 29일 오후 2시 15분에 올라왔어요.
29일은 오늘 아니에요? 아, 그래서 못 봤구나.
네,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션초이, 누구지?
그리고 장윤희님은 <laughs> 어떻게 이 이복형과 이복동생의 출생의 비밀을 알고 있는
<laughs>
네, 무릎 아픈 청취자, 네, 빨리 완쾌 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방송에 들어가기 전에, 네, 저희 하늘 같은 저희 광고주님의 말씀, 예, 듣고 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고막에 아름다운 전율을 느끼게 해줄 젠하이저의 간판 헤드폰 모멘텀을 두 분에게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는 8월 3일까지 잇백을 듣고 방송 후기나 다양한 발전 방향을 댓글로 남겨주신 분에게 드려요. 많은 의견 기다릴게요.
Sennheiser, the pursuit of perfect sound.
자, 그러면 한 주간의 이슈를 쇽쇽쇽 뽑아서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위클리 브리핑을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휴대전화 문자만 잘 봐도 과태료 딱지를 안 받을 수 있다고요.
예. 네, 불법 주정차로 인한 딱지죠.
네. 이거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이게 서초구에서 이거를 자랑을 하더라고요. 10일부터 CCTV 단속을 이렇게 하는데 보통 이걸 구에서 하잖아요.
네.
그러면 요거를 찍혔다. 그러면 이 서비스를 신청한 운전자에게 문자로 통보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 차가 지금 CCTV 촬영이 됐으니 5분 안에 차 빼라 하고 문자를 보내줘.
네.
그래서 5분 안에 빼면 딱지를 안 보내.
차주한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그 서초구에서 단속을 하다가 이런 경우가 있대요. 단속을 하다가 단속 요원이 현장에서 이제 뭐 스티커를 딱 붙이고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집으로 날라올 때는 뭐 한 15일이 걸린다네?
그렇죠. 우편으로 발송이 돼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은 자기 차에 이게 붙었는지도 몰라.
<laughs> 그거 그냥 붙이고 운전하시는 분들도, 예, 대중에 계세요.
<laughs>
예.
그리고 보니까 이게 붙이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적발됐다는 것만 알려주는 그 어떤 종이를 이 뭐에 와이퍼에다 껴놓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인가 보죠.
네. 예. 껴놓고. 네네.
근데 이 와이퍼에 껴놓는 경우는 간혹 이게 날아가나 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15일 동안 자기 집으로 우편물 올 때까지는 몰라. 근데 문제는 이 15일 동안에 거의 다 계속 되는 거야. 걸렸던 데다 계속 되는 거야, 사람이.
15일 연속으로 날라와.
근데 얘는 계속 몰라.
<laughs> 예.
15일 전. 어? 그러니까 15일에 딱 됐더니 뭐 10장이 날라오고 뭐 이럴 경우도 있나 봐요.
네.
그래서 서초구청장이 야, 이거 안 되겠다.
네. 네.
이게 좀 우리가 좀 심하다.
<laughs> 네.
그렇다고 됐는데 안 때릴 수도 없고.
그렇죠.
그래서 서초구청의 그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이 서비스를 신청을 하면 차 넘버, 차주 이름 간단하게 입력을 하고 신청을 하면 문자 발송 서비스를 해주겠다라는 거죠.
차를, 예, 불법 주정차를 하고 있다가, 근데 그게 또 꼭 불법 주정차는 아니잖아요.
예. 예.
뭐 급하게, 예, 볼일을 보러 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정차죠, 정차.
예. 네네.
아.
네, 이렇게 하고 있다가 이제 문자를 딱 받으면 바로 차를 빼버리면, 네.
예. 그렇죠.
그리고 조금 이따 또 대고.
<laughs>
<laughs> 또 문자 받으면 또 빼고. <laughs>
아, 그러면 피곤하죠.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역시 휴대전화 소식인데요. 티몬 앱을 잘 이용을 하면 스마트폰 데이터 통신료가 공짜로 된다고요.
네. 네. 네, 이게 티몬이나 쿠팡이나 보면은 온라인 PC로 결제하는 사람은 10에 3, 스마트폰에서 결제하는 사람은 7. 그러니까 70%까지 올라왔어요, 비중이.
네.
그래서 근데 아직까지는 와이파이 존에서 쓰는 게 아니면 데이터 통신료가 나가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바일로 쇼핑을 하는 걸 보고 SK텔레콤에서 야, 우리랑 사업하자 해가지고 이제 티몬과 양해각서를 체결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티몬 쇼핑을 하는 SKT 고객은 거기가 와이파이 존이 아닌 경우에 그때도 티몬을 보고 있거나 뭐 결제를 하거나 요럴 때는 데이터 차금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어쨌든 뭐 자기가 주로 쓰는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드는 부가적인 비용이 발생되지 않는다는 것은 소비자한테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SKT는 11번가가 있잖아요. 근데 왜 11번가를 제껴놓고 티몬과 했을까? 이거 궁금하지 않아요?
궁금하네요. 허를 찌르는 이 질문을.
<laughs>
<laughs>
그러니까 티몬만큼 이제 11번가 앱을 아직까지는 많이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만큼.
근데 11번가도 그러니까 모바일 시장 이전에 되게 후발주자였잖아요. 빨리 올라오긴 했었는데.
그렇죠. 많이 따라왔죠. 뭐 워낙 또 물주가 빵빵하고 011이었죠, 예전에.
네. 스피드 011.
SK텔레콤. 011 시절부터 이제 워낙 이제 마케팅 드라이브를 강하게 걸고 또 뭐 유명인 모델 많이 쓰고 또 뭐 SK텔레콤 고객에게 뭐 몇 프로 할인, 뭐 적립 추가, 뭐 이런 걸 하니까 일단 우리나라 휴대전화 고객 10에 5명이 SKT죠. 그렇다 보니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이렇게 성장을 하게 됐는데 문제는 11번가나 지마켓이나 옥션은 아직까지는 오픈마켓, 그러니까 온라인을 기반으로 한 오픈마켓 성격이 여전히 강해서 모바일 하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티몬, 쿠팡 뭐 이런 고정관념이 있죠.
네네. 옥션인가? 또 이제 모바일 결제를 좀 강하게 보이고 싶어서 편하게 사자 막 이거 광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그쵸.
음.
근데 이게 UI를 보면 티몬이나 쿠팡은 이마트 같은 느낌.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살만한 물건들을 좀 잘 보이고 동선에 맞게끔 깔아놓았다는 그런 느낌이라면 11번가 지마켓은 재래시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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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물건이 싸고 많은 건 좋아.
예. 예.
근데 이거 뭐 어디에서 뭘 파는지 잘 몰라.
예.
진짜 단골이 아니면.
<laughs> 네, 맞아요.
그리고 어딜 가야 좀 더 이 퀄리티가 좋은 물건을 살 수 있을지도 모르겠고 다 고만고만한데 또 재수 없으면 바가지를 쓸 수도 있고.
참 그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어차피 오픈마켓에서는 제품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를 소비자한테 딱 보기 좋게 편집을 해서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이게 또 잘못 들어가게 되면 똑같은 제품인데 어떤 데서 파는 건 위에 올라가 있고 어떤 데서 파는 건 또 밑에 내려가 있고 이러면 또 공정성에 또 의문을 또 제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소비자 입장에서는 티몬이나 쿠팡이 진상 부리기가 좋아.
<laughs>
왜냐면 얘네는 판매 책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11번가나 지마켓은 일종의 장터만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 막 이게 물건에 하자가 있거나 뭐 폭발을 하거나 이랬을 경우에 판매자한테 책임을 뒤집어 씌우는 방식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티몬이나 쿠팡은 그래도 판매자와 함께 어떤 공동 책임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듣기로 뭐 통신 판매 업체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그런 게 있었죠, 카테고리가. 그래서 물건이 왔는데 막 썩었다. 그러면 티몬 고객센터에다 막 항의전화 막 <laughs> 하고 막 그 본사 가서 막 저 문의 데스크 가가지고 막 진상 부리고 그러면은 교환을 해줘, 여기는.
<laughs> 근데 그 오픈마켓은 막 뭐라고 하면은 고객님 그거는 판매자한테 뭐라고 하세요?
<laughs>
<laughs> 라고 하죠.
그렇죠. 본사에 문의하세요?
네.
하고 전화 확 끊어버리지.
마지막 소식입니다. 소셜 번역 플랫폼 플리토가 대만 최대의 스타트업 컨퍼런스 아이디어 쇼 스타트업 배틀에서 우승했다고 합니다. 이건 뭐 어떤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참 재밌어요. 소셜을 기반으로 한 번역 서비스. 그러니까 앱이란 얘기죠. 앱. 플리토. 이 앱이 스타트업 컨퍼런스가 이제 대만에서 개최가 되는데 그 이름이 아이디어 쇼예요.
네.
아이디어 쇼. 근데 여기서 플리토가 우승을 한 거예요. 의의가 큰 게 대만이라는 거예요. 중화권에서 우승을 했기 때문에 본토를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
네.
중국 본토를. 그리고 또 대만도 나름 한국에 버금가는 아시아의 그 IT 또 선진국이거든요.
네.
아수스나 에이서 이런 애들이 다 대만이잖아. 근데 이 플리토가 재밌는 게 번역을 내가 의뢰를 할 수도 있고, 내가 외대 수석 졸업이야. 내가 그리스어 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해. 그거를 딱 내가 올려놓으면 그리스 번역을 원하는 사람은 걔한테 뭐 카톡처럼 이런 게 뚝 날아가는 거지. 문자 메시지 같은 게.
네.
그럼 둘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 줄 건데? 이 정도 줄게. A4 용지 뭐 100장 정도 맡길게. 그럼 장당 10만 원. 그럼 100만 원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둘이 쇼부를 보고 이렇게 알바도 하고 니즈가 있는 사람은 뭐 외대나 뭐 이런 전문 번역 업체를 또 우리가 문의를 하면 또 단가가 비싸요.
아시겠지만.
네.
그래서 개인과 개인이 번역을 이렇게 소셜 앱을 통해서 할 수가 있다.
음.
이것도 우버만큼 창의적이죠. 누구나 이용을 할 수가 있고 부탁도 할 수 있고, 생각하기 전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나오고 나서 보니 이것도 겁나 간단해.
음. 음. <laughs>
우버처럼. 그죠?
네. 원래 이 dApps는 심플해야 돼요. 그러면은 요거는 뭐 번역도 해주고 별도의 P2P 마켓도 만들어주는, 네, 형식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12억 인구가 뭐 번역일 다 쓸 일은 없겠지만 어쨌건 중국의 가장 많은 인구와 기업과 어떤 해외 진출 욕구가 있단 말이죠.
네.
그죠?
네네.
중국이 가장 큰 시장인 건 분명한데 거기에게 만약에 성공적으로 안착을 한다.
음. 음.
그러면 뭐 중국어와 영어, 중국어와 스페인어 그런 식의 어떤 중국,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요거를 3자 번역도 가능할 수가 있는 거고, 내가 만약에 스페인어와 중국어를 동시에 한다.
음.
이 새끼는 떼돈 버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얘네들도 뭔가 장터 플랫폼을 비즈니스화 시켜서
<laughs> 그렇죠. 그리고 이거 슈퍼스타 K 이런 거.
음.
그 노래 잘하는 애들이 나가서 지 자랑하는 거 아니야.
음.
근데 이건 그것도 필요가 없어.
음.
오디션 이런 거 할 이유도 없는 거지.
음.
내가 나 중국어 스페인어 두 개 다 해 하고 딱 올려놓으면 그냥 요청이 쇄도하는 거지.
음. 음.
대신에 그럼 실력을 어떻게 검증할 거냐?
음.
그거는 이제 먼저 써본 사람들이 이제 평판을 차곡차곡 차곡 구축을 해주는 거지.
음. 지금 뭐 배달앱 보면은 올라온 그 가게에 리뷰를 이렇게 딱 보고 평가를 하잖아요.
그렇죠.
시킬 건지 말 것인지 뭐 그런 형식으로.
그리고 또 소셜 플랫폼이기 때문에 실력 없는 애들은 금방 뽀록나지.
음.
그러니까 뭐 사기치기도 어려워요. 외대 나온 친구들, 안성기 씨가 베트남어 학과 나왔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요? 어.
그 아저씨가 뭐 꽤 나이가 많으신데 그 당시에 베트남어 학과는 밥벌이를 못했다는 거죠.
어.
불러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래서 연기를 하셨다고 그러는데 요즘은 베트남어 수요가 많죠.
<laughs> 네. 15년 전부터, 예, 한국에서 이제 베트남으로 공장을 많이 이주해 가면서 지금 외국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영어나 이런 것도 이제 기본으로 하시잖아요. 네, 대신 제3세계의 언어를 공부하시는 게 한 10년 뒤에는 또 대박 날 수 있지 않을까.
뭐 러시아나 발칸반도 요쪽도 뭐 괜찮은 것 같고,
네, 뭐 히브리어 이런 거.
히브리. <laughs> 그리고 그 뭐 학자들 그런 거 괜찮죠.
<laughs> 네. <laughs>
인디아나 존스 같은 거 이렇게.
그러니까요. 네. 그 독일 공장 맨날 끌려다니고 <laughs> 세계를 누빌 수 있습니다, 대신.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상으로 저희 Weekly Brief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고 2부에는 앨런 머스크 IT 레전드를. <laughs> 표정이 왜 그래?
<laughs> 아니, 난 준비를 하나도 못했거든. <laughs> 알겠습니다.
액션은 지금부터다. 크리티카만의 초액션을 만끽하라. 이것이 크리티카의 액션. 손안의 초액션, 크리티카 혼돈의 서막.